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 수요일 캐나다 중앙은행의 선제적 금리 인하 단행. 이천이십사 년 유월 육일 목요일 유럽 중앙은행의 선제적 금리 인하 단행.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이일 수요일 미 연준의 기준금리 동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금요일 일본은행의 기준금리 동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일 화요일 호주중앙은행의 기준금리 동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목요일 영란은행의 기준금리 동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일 목요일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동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일 목요일 유럽중앙은행의 기준금리 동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 캐나다 중앙은행의 또 한 번의 선제적 금리 인하 단행. 바로 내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기준금리를 발표합니다. 이 채널은 오로지 저 데이빗 킴의 주관적인 생각이며 음모와 거짓을 파헤치는 내용의 영상입니다. 시청자분들의 투자 판단에 영향을 주지 않으며 이로 인한 피해와 손해에 대해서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라고 할 줄 알았지?
주정부 라이센스를 가진 자의 언행에는 법적 책임이 따릅니다. 저로 인해 발생되는 시청자들의 피해와 손해는 일 차적으로는 저에게 배상 책임이 있고, 이 차적으로는 제가 속한 brokerage 회사에 있고, 최종적으로는 주정부 라이센스를 발급한 주정부에 있습니다. 피해를 입으셨습니까? 손해를 보셨습니까? 피해자가 스스로 일어난다면 그 피해는 전부 다 배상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책임을 소비자에게 돌리는 자, 그 자가 범인입니다. 이제 다시 오늘의 주제로 돌아갑니다. Let's get back to work. 다시 이루어진 캐나다의 선제적 금리 인하 단행으로 캐나다는 이제 완전히 세계 경제와 결별을 선언했습니다. 국내 경제가 완전히 박살이 난 상황이라 금리 인하 이외에는 쓸 수 있는 카드가 없는 상황입니다. 금리 인하 단행 후 부동산 거래는 잘 되고 있습니까? 금리 인하 단행 후 모기지 금리는 내려갔습니까? 모든 게 완전히 반대인 상황입니다. 아직도 캐나다의 부동산 시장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젠 캐나다라는 나라 자체의 존망 문제입니다. 글로벌 사회에서 특히 캐나다는 지리적, 경제적 특징 때문에 미국의 기준금리가 더 중요합니다. 만약 미국이 기준금리를 내린다면 캐나다의 경제가 살아날 수도 있습니다. 캐나다의 부동산 거래가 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캐나다 모기지 금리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바로 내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기준금리를 발표합니다. 지금 현재 전문가 집단의 예상은 이번 칠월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이라는 전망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번 칠월에는 기준금리를 동결하고 구월에 금리를 인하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빌 더들리 전 뉴욕 연방은행 총재는 육 일 전 블룸버그의 기고문에서 연준이 이번 칠월에 금리 인하를 해야 한다. 구월까지 기다리면 안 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빌 더들리 전 뉴욕 연방은행 총재는 대표적인 매파 인사로 금리 인상을 주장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제 자신의 생각을 바꿨고 이번 칠월에 당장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주장의 대표적인 근거는 바로 낮은 실업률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의 실업률이 낮기 때문에 당장의 금리 인하는 힘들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예상보다 낮은 실업률이 지속되기 때문에 이것은 경제 사이클상 추세적으로 실업률이 올라가는 기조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미국의 경기 침체는 예상보다 더 빨리, 더 강하게 올 수 있다는 예상입니다. 현재 미국의 소비는 급격하게 둔화되고 있고 소비자 심리 지수도 급격히 위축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내수 소비가 미국 경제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런 국내 내수 소비가 위축된다면 미국 경제는 예상보다 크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경제적인 배경을 차치하고 미국의 내일 칠월 기준금리 발표는 차기 미국 대통령을 선출하는 선발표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예상대로 금리 동결을 한다면 공화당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는 것이고, 만약 예상을 깨고 금리 인하를 단행한다면 집권 여당인 민주당에서 대통령이 나온다는 것일 수 있습니다. 적어도 미 연방준비제도에서는 그렇게 대통령을 점찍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아직도 미국 대통령이 미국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과연 아직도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국가기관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기준금리 결정은 고도의 정치적 행동입니다. 과연 내일 미국의 차기 대통령은 누가 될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입니다. 끝!